우창 슬로터는 뒤에서 변속을 하게끔 이제 설계가 되어 있는데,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제 제껴 가지고 하면은 요걸 딱 누르면은 이거는 좀 고속으로 되고요. 압력이 이렇게 들어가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내리고 이렇게 한 다음에 다시 또 <clears throat> 여기 기어가 이렇게 나왔다가 이렇게 되는 게 있고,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또 이 상태로 올리면은 또 이 상태로 걸려요. 이제 이거는 천천히, 그 다음에 또 이 상태로 또 이렇게 내려버려도 또 걸리고요. 그냥 내리고, 속도는 제가 봤을 땐 이 정도가 적당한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빼가지고 제낀 밀어버리면은 이제 이렇게. 근데 이건 너무 빨라. 그냥 속도는 그냥 이 정도가 적당한 것 같아요. 이 정도가. 이렇게 이렇게 쓰시는 거고, 그 다음에 펌프가 이제 압이 나와야 돼요. 기본 압이 한 이백 정도 나오더라고요. 그 다음에 펌프 압력을 조일 때는 요걸로 조이는 거예요. 요걸로 이렇게 조이고 풀고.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이제 안 쓸 수가 있잖아요. 메뚜기가. 그러면 이제 요거하고 요거 두 개를 조이고, 그 다음 여기 무드볼트가 또 있어요. 그걸 꽉 조여버리면은 이게 안 나오죠. 근데 이제 그렇게 되면은 이제 펌프에서 압이 걸려버리죠. 펌프에서. 그 다음에 이제 좌우로는 움직일 일이 없, 없는 경우는 여기에서 보시면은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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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다섯 개를 다 이렇게 잠궈주면은 돼요. 지금은 이제 가져와 보니까 좀 뻑뻑해 가지고, 그리고 이제 전후에서는 요 부분, 요 볼트를 조여주고, <coughs> 그 다음에 테이퍼 가공을 할 때 요거를 이제 볼트를 요 볼트, 요 너트하고 요 너트를 풀어주고 요걸로 이렇게 각도를 틀어 가지고 이렇게 움직여 가지고 쓰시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상승하고 하강할 때는 지금 요 부분을 이렇게 딱 풀고선, 딱 풀고선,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맞춰 가지고 쓰면 되는데, 요 부분도 다 풀러, 풀러 가지고 써야 돼. 이 부분도 여기까지 다 풀러 가지고 완전히 그렇게 해가지고 쓰시면 됩니다. 예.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그 스트로크를 내려줬다 올려줬다 해주는 거예요. 이거 핸들 꽂고서 이렇게 돌려주면은 내려줬다 올려줬다 스트로크 양을 조절해 주는 거고, 그 다음에 이거는 전체적인 양을 내려줬다 올려줬다는 거예요. 이거는 회전 방향은 여기 화살표가 이렇게 있습니다. 요거, 요거 보시면 되고.